안녕하세요. 오라클 마인드의 보라입니다. 오늘 한번 타로 카드로 살펴볼 주제는요. 수호신의 메시지, 우주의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지, 맞는 길로 가고 있는지, 나를 지켜주는, 보호해주는 수호신이 어떤 말을 하시는지 한번 주역 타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한 장의 카드를 숫자 혹은 원석으로 선택해 주세요. 1번 뽑으신 분들, 수호신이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한번 주역 타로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1번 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니까 지금 산지박 괴가 나왔거든요. 이 산지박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는 내가 괜찮아 보이고 씩씩하게 하려고는 하나 지금 음기가 가득한, 많이 좀 속이 좀 무너져 있는 부실한 그런 허술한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내 속은 굉장히 곪아 있다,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다, 겨우겨우 버티고 있다라는 카드가 나와서 우리 1번 분들께서 남들한테 내색은 못하지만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에 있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힘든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이기도 하고, 또 어떤 일적인 직장이나 사업, 금전과 같은 부분에서도 지금 겨우겨우 버티고는 있는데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좀 운이 쇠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께서 지금 좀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어려움에 좀 마주하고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 수지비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서로 이렇게 크게 포옹하는 것처럼 안아주는, 서로 친하고 가까워지고 또 포옹하는, 허그하는 그런 의미의 카드고, 또 인복과 귀인운을 의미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진짜 한 치 앞도 모를 정도로 캄캄하고 어둡지만 조만간에 좀 예상치 못한 귀인이 다가와서 나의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좀 돌봐주겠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우리 1번 분들을 지켜주시는 수호신께서 우리 1번 분들이 너무 참 애쓴다, 안타깝다, 너무 가엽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누군가 사람을 통해서 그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는 힘, 자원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보여져요. 우리 1번 분들 지금까지 또 이 카드가 귀인운, 인복이 있는 이유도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었다라고 보거든요.
나도 힘들지만 남을 더 많이 신경 쓰고 챙겨주는 그런 선한 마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우주에서도 감동하여 나한테 복을 내려준다라는 의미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힘드시지만 조만간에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나의 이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는 분명한 기회가 온다, 귀인이 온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귀인을 통해서 활의서학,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 입안에 음식물이 많이 있다. 그래서 이걸 씹어서 삼키거나 혹은 뱉어라 라는 의미의 카드예요. 이것도 산지박 카드랑 비슷하게 내가 지금 현실적으로 꼬여있는 일들이 있다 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귀인의 도움이 왔을 때 이 어려움을 꼬여있는 실타래처럼 막 엉켜있고, 아, 이거 어디서부터 풀어야지 난감하고 막막한 을 겪고 계신 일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거를 이제 수화기제, 이 카드는 열매를 맺고 진짜 결실을 맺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매듭을 짓는 카드거든요. 성공, 소원 성취, 만사형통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1번 분들. 이제 이 힘들게 내가 혼자 책임지고 이끌고 왔던 것들을 누군가 나의 힘듦을 나눠줄 수 있는 귀인이 나타나고, 또 내가 현실적으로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난감해서 끙끙 앓고 있던 일들이 이제는 속 시원하게 매듭을 짓고 일이 풀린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께서는 그간에 쌓아온 복과 선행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을 좀 반갑게 감사하게 여겨주시고, 요번 한 3개월 내로 내가 지금 고민하던 일들이 깔끔하게 아주 선명하게 해결된다, 승리한다 라고 보여지니까요. 너무 마음고생 지금까지 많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는 좀 발 뻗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수호신께서 많이 도와주고 있다고 합니다. 힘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뽑아주신 분들, 지금 나를 도와주시는 수호신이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한번 주역 타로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우리 2번 분들의 상태가 어떤지를 봤더니 풍수한 카드가 나왔거든요. 2번 분들 요즘 되게 정신 없으시죠? 뭔가 이리저리 굉장히 분주하고 많이 다니기도 하고 좀 역마살이 있는 것처럼 이곳 갔다 저곳 갔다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고는 있는데, 내가 이거 지금 맞게 하고 있나? 왜 이렇게 바쁜데 남는 것은 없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지금은 운이 좀 흩어지는, 분산되는, 정리되는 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이라는 게 좀 정신없는 것들이 꼭 한 번에 같이 오잖아요. 그러한 운이 바뀌는 전환점의 시기를 우리 2번 분들께서 지금 겪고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그 변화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카드는 내가 막 어지럽게 막 이렇게 벌려져 있던 것들, 그런 집안이 더러웠던 것들을 내가 환기를 하고 물건을 비우고 정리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 2번 분들께서 차라리 내가 이때 완전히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비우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근데 만약 이러한 마음을 먹지 않는다 하시면 뭔가 내가 붕 떠 있고 마음이 갈피가 잡히지 않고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좀 산란한 마음 상태, 기복이 좀 심할 수도 있겠다. 사실은 이 두 가지가 다 있으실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우리 2번 분들을 지켜주시는 수호신께서는 지금의 이 변화와 혼란을 어떻게 보실지를 보니까 이러한 변화가 하늘의 뜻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이 카드는 중풍손 카드이고요. 정말 말 그대로 하늘에서 부는 바람이자 조상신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2번 분들께서 아, 나 너무 힘들다, 지친다, 언제까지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어야지 하지? 라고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이번 기회에 내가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시간이구나, 이것 또한 기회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호신께서는 지금의 변화가 굉장히 우리 2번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변화다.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이 안 하던 행동들, 선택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내가 뭐 이렇게 안 배우던 것도 공부를 시작하게 되거나 안 하던 일 혹은 안 만나던 사람도 좀 만나볼까? 이렇게 나도 모르게 우연한 어떤 기회들, 인연들이 나한테 많이 다가올 수 있고 그 속에서 분명한 행운과 기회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럴 때는요, 우리가 바람이 불 때 너무 강직하게 강철처럼 있으면은 오히려 좀 부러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정말 그냥 바람이 불 때는 유연하게, 파도가 이렇게 나를 덮칠 때는 그 파도 싫어 저항하기보다는 그냥 몸과 마음을 릴렉스해서 편안하게 해서 그 파도에 몸을 맡기면 오히려 행운과 횡재수의 어떤 일로 내가 우연의 연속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게 중풍손 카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2번 분들한테는 하늘의 어떤 작용, 수호신이 강력하게 돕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꼭 좋은 일로, 지금 당장에 좋은 일로 보이지 않고 뭔가 내가 어딘가로 휩쓸리는 것 같아 라는 느낌으로 오거든요. 근데 그 우연들이 굉장한 어떤 인연으로, 필연으로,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그냥 이 운명의 바람에, 운명의 물살에 몸을 맡겨라.
그게 정답이다 라고 수호신께서는 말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내가 이 두렵잖아요. 사실은 우리 인간은 이 예측하고 싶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고 싶은데 이런 바람 같은 운이 오면 되게 아, 이게 맞나? 좀 갈팡질팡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것에 정말 하늘의 뜻을 딱 따르면, 내 욕심을 내려놓고 이제 믿고 따르게 되면 큰 돈을 번다. 뇌아픈 카드가 나왔거든요. 엽전 모양의 카드죠. 풍년 풍자의 한자를 쓰기 때문에 내가 정말 풍요로워지고 부자 카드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어떤 우연들의 파도에 몸을 맡겼을 때 예상치 못한 횡재수와 금전의 운수대통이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 나온 카드도 산화비예요. 자유로운 영혼, 예술가처럼 내가 정말 가볍고 활력 넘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다라는 카드가 나오는 걸 봐서 우리 2번 분들께서 지금 혼돈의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 혼돈은 굉장히 나한테 좋은 이득이 있는 긍정적인 혼란이고, 이 혼란을 내가 저항하고 아, 왜 이렇지라고 부정적인 게 아니라 그냥 오히려 그래, 잘 모르겠지만 에라 모르겠다 하고 딱 몸을 맡겨보시면 큰 돈과 내가 더 자유롭고 아름다워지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수호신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시네요. 우리 2번 분들 오늘 리딩 도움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분들, 지금 나를 지켜봐 주시는, 보호해 주시는 수호신께서는 지금 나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실지 주역 타로 카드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3번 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니까 중래진 카드가 나왔습니다. 북을 둥둥 치는 모습의 카드죠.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이 지금 뭔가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듯 마음이 좀 불안하다, 심장이 이유 없이 두근거린다, 좀 심장이 철렁하다, 간담이 서늘하다, 이런 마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내가 정말 깜짝 놀라는 소식, 어떤 연락, 소리를 듣고 정말 마음이 좀 불안한 전전긍긍한 상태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어떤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해낼 수 있을까? 이게 맞는 길일까? 라는 어떤 긴장, 흥분 혹은 설렘 상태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우리 3번 분들의 인생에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좀 떨리는, 심장이 두근두근한 모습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이 내가 지금 잘할 수 있을까 좀 조바심이 나는 상황인데 이 길이 맞는지를 한번 봤을 때는 수호신께서는 잘 선택했다라고 하시네요. 중지공 카드는 음 에너지를 의미하는 카드거든요. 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뭔가 추진하고 시작하고 확장하고 이렇게 새로운 거를 하기보다도 내가 지금까지 인내하고 수련하고 수행하면서 닦아왔던 나의 내공을 좀 세상과 나누는 그러한 에너지입니다. 포용하는 카드, 또 수용하는 카드, 또 누군가를 돌보고 양육하고 헌신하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 3번 분들께서는 내가 이 길이 맞나? 잘하고 있나? 갑자기 뭔가 불안하다. 잠이 잘 안 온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수호신께서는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 지금 굉장히 맞는 옷을 입고 있는 중이고 맞는 길을 가는 그 시작점이어서 좀 낯설어서 떨릴 뿐이지 되게 내공이 지금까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충분히 그 길이 맞다, 잘하고 있다라고 안심을 시켜주고 계십니다. 네, 우리 3번 분들 마음이 좀 불안하고 그쵸, 뒤숭숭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우리가 괜히 번개치고 벼락칠 때 깜짝 놀라잖아요. 그런 마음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수호신께서는 안심해도 된다며 토닥토닥 해주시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네, 그 다음 카드를 보니까 이제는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듯 우리 3번 분들께서 내가 정말 날개를 달고 나아가는, 새롭게 업그레이드되고 레벨업하는, 점프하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제 추웠던 겨울을 지나 따뜻한 봄이 돼서 내가 활동을 하고 정말 인생의 활력과 생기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신다라고 보여져요. 지금까지는 우리 3번 분들께서 남들 눈치 보느라 정말 나다운 것을 나를 좀 죽이면서 살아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는 수호신께서 정말 3번 분들 다운 일을 선물로 주신 것 같고요. 그 일을 좀 두렵더라도 낯설더라도 용기 내어서 내가 차근차근 그냥 급할 것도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냥 차분하게 있는 그대로 내맡겨서 가면 아주 많은 사람들의 인정도 받고, 이거는 연예인 카드라고도 부르거든요. 인기 카드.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를 받는, 내가 좀 정말 나답게 다시 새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정말 행복한 명랑한 시작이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내가 다시 아, 정말 20대로 돌아간 것 같다, 혹은 어린아이로 돌아간 것 같다라고 느낄 수 있는 초심으로 돌아간다라고 보여져요. 우리 3번 분들 마음속에 되게 하고 싶으셨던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주변의 환경, 현실적으로 남들, 주변 가족들 도와주고 눈치 보느라 못했던 거를 이제야 하게 된다.
다시 내가 진짜 원했던 본래의 나로 돌아간다. 질회복 카드가 나오고요. 또 이 카드는 회복과 재회, 재결합을 의미하는 카드라서 내가 좀 사이가 멀어졌던 인연과 관계 회복이 되고, 또 내가 빌려줬는데 못 받은 돈이 있다. 그러면 받을 수 있겠다. 요번 3개월 안에 그런 일들이 생기겠다라고 수호신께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3번 분들 지금의 불안함은 오히려 떨림이다, 설렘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있는 그대로 다 되게 내공이 단단하게 있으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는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정말 재미있게 가슴 뛰는 일을 하시면서 세상 밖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내가 원했던 그 모습으로 살게 되고 많은 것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굉장히 안정적인 삶을 사실 수 있겠다라는 게 수호신의 메시지입니다. 3번 분들 오늘 리딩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분들, 지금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계신 수호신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실지 주역 타로 카드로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보니까 주역의 43번 택청쾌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께서 지금 뭔가 되게 강력하게 좀 결단을 내려야 되는 일이 있다. 되게 쾌청하게 변화를 해야 될 일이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하던 직장, 사업 혹은 일에서 아, 이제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러한 어떤 이직 혹은 변화를 해야겠다라고 결단을 해야 되는 앞두고 계신 모습일 수도 있고요. 혹은 그 외에 나의 어떤 대인관계, 가족관계, 금전, 건강에 있어서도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이거를 정말 뿌리부터 좀 개혁해야겠다, 변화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좀 강하게 호랑이처럼 비장하게 앞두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소 어떻게 보면 내가 좀 비장한, 좀 단호하게 해야 되는 모습이 있지만 또 마음 한편으로는 아, 이 과감한 선택이 맞을까? 이게 정말 최선일까? 이걸 했을 때 내가 좀 위험해지거나 실패하지 않을까? 이런 불안과 두려움도 좀 동시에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어떤 과감한 결단에 대해서 앞두고 있는 상황이신데 우리 수호신께서는 어떻게 메시지를 주셨냐면요. 그 선택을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천화동인 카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죠. 이 카드는 일복 카드, 인기 카드, 정말 파티, 축제 카드라고 부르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으쌰으쌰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외로우실 수 있어요. 아, 이 선택이 맞는데 아무도 나를 응원해주지 않네. 오히려 막, 아, 그 선택하면 안 돼 라고 만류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했다가는 망해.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아, 굉장히 나는 이 길이 확신이 있는데 좀 불안하다, 좀 서글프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수호신께서는 그 길을 갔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결국엔 받게 된다. 내가 되게 더 좋은 운을 맞이할 수 있겠다. 나를 지지해주는 협력자, 귀인들이 더 많이 생긴다라고 보여지고요. 특히 이거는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거든요. 네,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 사람들이 또 이제 금전운으로 연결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4번 분들은 사람을 많이 만나야지 운이 좋아지는 사람이다라고 수호신께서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많이 대이셨죠. 지금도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외로움을 느끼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 대한 애정을 잃지 않고 사람들을 또 계속 만나게 되시면 거기서부터 운이 트인다고 이제 수호신께서 말씀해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요번에 변화가 이 카드는 택화혁이라고 해서 정말 180도 바뀐다라는 카드입니다. 정말 고인물이 빠져나가고 이제 털갈이 하는 것처럼 내가 정말 제대로 뭔가 물리적인 이사를 하거나 이동을 하는 모습도 있고요. 예를 들면 헤어스타일을 긴 머리였다가 짧은 머리를 확 바꿀 수도 있고, 내가 원래는 이런 평범한 일이었는데 뭔가 새로운 일로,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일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로 확 바꿀 수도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러한 과감한 개혁과 변화를 정말 단호하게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성공과 어떤 승리를 거머쥘 수 있다. 지금은 과감하게 개혁해야 되는 그런 대운이 바뀔 때도 그렇거든요. 우리가 미적지근하게, 우유부단하게 이렇게 조금 변화를 추진하다 보면은 오히려 이런 큰 대운을 맞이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 과정에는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살던 일상적인 것들을 좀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정말 강인한 마음으로, 군자, 대인의 마음으로 실행을 하게 되면 큰 복을 받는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카드도 풍화 가인 카드, 가족, 소울메이트, 그리고 조상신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은 특별히 조상님께서 많이 아끼는 분들이다라고 보여져요. 이 카드가 그만큼 강력한 카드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께서 아, 내가 지금 이 리딩을 들으니까 떠오르는 우리 가족분들 중에 살아 계신 분들도 좋고요. 혹은 돌아가신 분 중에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버지 혹은 뭐 형제 자매 중에 아, 참 그분이 나를 정말 많이 아껴주셨고 지금도 나를 도와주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정답입니다. 그 느낌이 괜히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 느낌이 정답이고요. 그분을 향해서 이제 뭐 기독교, 천주교, 불교 다 유교, 뭐 힌두교 다 좋고요. 종교가 있다 하시면 혹은 종교가 없다고 하시더라도 그분을 떠올리면서 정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한 번만 이렇게 가볍게 명상, 묵상하시면은 더욱더 그 이제 도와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겠다. 우리가 사람도 그렇잖아요. 누가 갑자기 카톡으로 아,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잘 됐어요 하면 우리가 되게 기분이 좋고 더 잘해주고 싶죠. 똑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우리 4번분들은 복을 더욱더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4번분들 리딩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